미국 정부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상하원을 통과했습니다. 이 법에 의하면 북미 지역에서 조립 완성한 순수 전기차, 수소 전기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에만 보조금을 지급합니다. 따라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국산차는 대당 7,500불, 한화로 약 1천만 원의 보조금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매년 10만여 대의 수출이 막힐 우려가 있습니다. 국내 자동차 산업의 전환이 어려움에 처하고 관련 부품 업체의 적자까지 예상됩니다. 미국의 이번 조치는 한미 FTA와 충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내국인 대우 원칙상 한국산 전기차는 북미 지역 생산품과 동등한 세제 혜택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미국은 글로벌 공급망 협력을 위한 동맹국을 확보하기 위해 인도 태평양 경제협력체 IPEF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과 같은 유력한 후보국을 배제한다는 것은 인도 태평양 경제협력체의 비전과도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무엇보다 미국의 세제 차별 조치는 한미 양국의 경제 안보동맹 강화의 정신에 맞지 않습니다. 정부는 한국산 전기차를 북미산과 동등하게 대우하도록 미국 정부와의 협상에 즉시 착수해 주십시오. 아울러 피해가 예상되는 완성차 기업과 관련 업체에 대한 한시적 보조금이나 법인세 경감 등 지원책도 적극 검토해야 합니다. 한편 국내 전기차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엄정한 상호주의 적용이 절실합니다. 현재 중국으로 수출하는 한국산 전기차는 중국으로부터 보조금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산 전기차는 한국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문재인 정부가 전기차 보급 목표에만 몰두한 나머지 기본적인 상호주의 원칙마저 지키지 못한 결과입니다. 자동차 산업협회에 따르면 올 상반기 중국산 전기 버스 화물차는 국내에서 1,351대나 팔렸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159대보다 7.5배 급증한 수치입니다. 점유율은 지난해 1.1%에서 올해 6.8%로 뛰었습니다. 특히 중국산 전기버스는 같은 기간 436대가 팔려 절반에 가까운 48.7%의 점유율을 보였습니다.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중국산 전기버스가 보조금까지 받아 국내 시장을 잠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정부는 중국 정부의 한국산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을 요구하든지 아니면 중국산 전기차에 지급하는 보조금을 폐지하든지 결정해야 됩니다. 한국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위해 공정한 상호주의에 입각한 제도적 설계와 개혁이 절실합니다. 국회 역시 필요한 입법 및 제도 개선에 적극 뒷받침할 것을 약속드립니다.